반갑습니다. 티처 쩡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머리를 묶었을 때 여기가 튀어나온 거 엄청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 여기 여기를 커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일단 빗이랑 꼬리빗이랑 가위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쪽을 이렇게 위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빗질로 내려줍니다. 이렇게 되게. 이렇게 내린 다음에 핀셋을 이용해서 나머지 머리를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되게. 자, 이게 자를 머리는 저는 많진 않네요. 근데 여기서 팁은 어, 모발이 두꺼우신 분들은 여기 너무 짧게 잘라버리면 깎고 난 머리를 이렇게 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하시고 조금 길게 잘라주셔야 되고요. 이제 모발이 가시, 가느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짧게 조금 잘라줘도 상관없어요. 자, 이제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모발이 조금 가는 편이에요. 센 모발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자를게요. 자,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거를 네, 요렇게 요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빼, 집게를 다 하신 다음에 빼주신 다음에 이렇게 넘겨도 묶었을 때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얼굴에 머리카락 있는지 털어주시고요. 반대편도 할 거예요. 똑같아요. 위로 일단 바짝 올려요. 이렇게 바짝 올린 다음에 핀셋으로 고정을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하고 이제 빗을 들고 와서 요렇게 내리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여기 직각 사각형 보이시죠? 이거를 요렇게 흔들어 가지고 내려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나오는 머리카락은 다 자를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요렇게 자르기가 혼자 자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건 요렇게 올라갈 건데요. 어, 조심해야 돼요. 칠한 다음에 여기서 길게 올라갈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자, 여기도 잘랐고 이쪽도 잘랐어요. 이제 핀셋 뺀 다음에 머리를 묶을 때 포인트는요, 위로 올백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무줄로 묶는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흔들면 돼요. 흔들면 여기는 잔머리 자른 게 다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가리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넘겨서 내려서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게. 여기는 다 잘랐거든요, 잔머리들. 그러고 요즘에 이제 뭐 얼굴을 이제 옆머리 자르는 걸 제가 가르쳐 드릴 건데요. 옆머리는 자기가 내리고 싶은 만큼 양을 잡아요. 이렇게 이 정도 잡으시고 여기도 이 정도 이렇게 조금 더 잡을게요. 그래서 나머지 머리는 귀로 찝어줘요. 저는 이 머리 옆머리를 자를 거거든요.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삼각형 모양 보이죠? 요렇게 요렇게 요걸 빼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머지 머리는 다 핀셋으로 고정시켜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고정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이 머리를 이제 자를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맨 끝에 있는 머리 있죠? 넘어갔을 때 맨 끝에 머리가 어느 정도 올지, 어, 어느 정도가 이쁠지 생각을 해보시고 일단은 길이 먼저 선정을 할 거거든요. 길이를 선정한 다음에 중간으로 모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되게. 각도를 너무 들면 안 돼요. 너무 들면 안 돼요. 중간으로 다 모아주신 다음에 길이를 조금만 먼저 잘라볼게요. 여기 잘랐어요. 그러고 넘겨보세요. 끝에 길이가 어느 정도 오는지. 여기 짧은 것 같죠? 여기 길이에 맞춰서 여기를 조금 더 잘랐거든요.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펼쳐가지고 빗질을 해요. 요렇게 혼자 쉽게 펼쳐가지고. 자, 내 코 밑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굴 조심하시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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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이쪽 방향도 마찬가지예요. 내려서 머리카락을 펼쳐요. 그 다음에 코 있는 데 있죠? 거기서 이거는 이제 가위를 위로, 밑으로 해서 위로 올라갈 거거든요. 최대한 덜 펼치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여기를 잡고 얼굴 조심하시고 올라오시면 돼요. 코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다 잘랐거든요. 잘라서 이렇게 모아주시면 여기 이제 얇게 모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길이를 삼각형을 만들어서 내려요. 그 다음에 중간으로 들고 와서 길이 선정을 해요. 너무 짧게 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턱 정도 자르신다 생각하면 돼요. 각도 들지 마시고 각도 밑으로 내려가지고 턱 정도 이렇게 잘라요. 중간에 한 번에 뭉쳐가지고 모으시면 되거든요. 자른 뒤, 자, 이쪽 머리를 먼저 할게요. 이쪽 머리를 모발을 펼쳐야 돼요. 무조건. 이거를 요렇게 펼친다고 생각하고 요 코에서 요까지 연결해서 쭉 잘라주시면 돼요. 뚝 말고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펼쳐요. 펼친 다음에 요 끝에 맞춰서 쭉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머리랑 옆머리랑 각도를 들어서 이렇게 각도를 뒤로 갈게요. 제가 보이기. 각도를 들어서 뱅글 뱅글 한번 다시 할게요. 각도를 들어서 밑에 끝을 보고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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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풀게요. 이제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이걸 풀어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각도를 들어서 쭉 풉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겨서 잡아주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 모로칸 스프레이를 사용을 할게요. 이걸 손에 뿌려주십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집게처럼 위에를 최대한 잡아주시면 됩니다. 눈이 올라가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집게로 올린 다음에 옆으로 넘겨서 여기만 고정시켜 줍니다. 어떠세요?
감사합니다.